요즘 숨이 차고 조금만 걸어도 가슴이 답답하지 않으신가요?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밤에는 가슴이 두근거려서 잠을 설치신 적 있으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다리가 붓고 손발이 저리고 머리가 무겁고요. 그거 나이 때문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일 먹는 단 한 가지 음식 때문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은 조금씩 막히고 있고 심장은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40년간 연구하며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이 공통으로 하신 말이 있죠. 몸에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왜 병이 생겼을까요? 건강검진에서 다 정상이었는데 갑자기 쓰러졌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제 연구실에 오시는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건강관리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됐냐고요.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우고 운동도 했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검사해보니 그 음식이 심장을 멈추게 하고 혈관을 썩게 만든 주범이었습니다. 혈액 검사를 해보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치솟아 있고 혈관 초음파를 찍어보면은 혈관 벽이 두꺼워져 있어요. 심장 검사를 하면은 심장 박동이 불규칙하고요. 이 모든 게 음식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건 지금 여러분 냉장고에도 그 음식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그 음식 말입니다. 여러분만 모르고 계신 거예요. 텔레비전에서는 몸에 좋다고 하고 주변에서도 다 먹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인터넷에도 좋다고 나오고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추천하니까 믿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바로 함정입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괜찮을 수 있지만 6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걸 알면은 10년은 더 건강하게 살고 모르면은 10년 일찍 늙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4가지 음식, 하루라도 빨리 끊지 않으면 여러분의 몸은 서서히 식어갑니다. 혈관이 막히고 심장이 약해지고 결국엔 쓰러지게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질 수 있어요. 응급실에 실려가서 가족들이 울면서 지켜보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습관만 바꿔도 혈관은 다시 젊어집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직접 확인했어요. 석 달만 식습관을 바꿔도 혈관 나이가 10살 젊어지는 분들을 수없이 봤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콜레스테롤이 떨어지고 숨쉬기가 편해지는 걸 직접 목격했어요. 저는 40년간 노화와 식습관의 상관관계를 연구해온 김도현 박사입니다. 오늘 수많은 어르신의 삶을 바꾼 식습관의 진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공감되신다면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지난 봄 73세 이영자님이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이영자님은 걸어 들어오시면서도 힘들어 하셨어요. 숨을 헐떡이시고 얼굴색도 안 좋으셨죠.
평소엔 혼자 잘 걸어 다니시는 분인데 그날은 아드님이 부축해서 들어오셨어요. 제가 어디가 불편하신지 여쭤봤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박사님, 저는 고기 잘 안 먹어요. 몸에 좋다는 오리고기만 먹어요. 건강관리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몸이 안 좋을까요? 이영자님은 자신이 정말 건강관리를 잘한다고 생각하셨어요. 매일 아침 운동도 하시고 물도 많이 드시고 야채도 챙겨 드셨대요. 기름진 고기는 피하고 오리고기만 드신다고 자부하셨죠. 주변에서도 이영자님을 보고 건강관리 잘하신다고 칭찬했대요. 그분의 눈밑은 검게 꺼지고 손발은 자주 붓고 늘 피곤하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낮에는 졸리고 밤에는 잠이 안 온다고 하셨어요. 뭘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입맛도 없다고요. 가슴도 자주 답답하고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쉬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영자님은 이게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대요. 70이 넘으면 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요. 저는 바로 정밀 검사를 권했습니다. 이영자님은 작년에도 건강검진 받았는데 괜찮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보기엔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확실했어요. 그래서 혈액검사, 소변검사, 간 기능 검사, 신장 기능 검사를 모두 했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자 저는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요산 수치는 정상의 2배, 간 수치는 3배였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신장이 망가지고 간도 위험한 상태였어요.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았고 중성지방도 정상 범위를 훨씬 넘었어요. 혈관이 막힐 위험이 아주 높은 상태였습니다. 제가 이영자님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영자님, 그 오리고기가 몸에 좋다고 믿으셨죠? 그런데 그게 바로 원인이었어요. 이영자님은 깜짝 놀라셨어요. 오리고기가 보양식 아니냐고, 여름마다 오리백숙 먹으면 힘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텔레비전에서도 오리고기가 좋다고 했다고요. 그런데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오리고기 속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엄청 많은데 이게 몸속에서 요산으로 바뀌면서 신장과 간을 피로하게 만든다고요. 요산이 쌓이면 신장이 제대로 일을 못해요. 게다가 오리고기 지방은 혈관 벽에 쌓여서 혈관을 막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괜찮을 수 있지만 60대 이상 어르신들은 신장 기능이 약해져 있어서 퓨린을 처리하지 못한다고 설명했어요. 이영자님은 그날 정말 충격을 받으셨어요. 건강하려고 먹었던 게 오히려 독이 됐다니 믿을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이영자님은 식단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오리고기 대신 닭가슴살로, 양념 대신 소금구이로 바꾸셨어요. 석 달 후 다시 검사를 했는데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영자님은 그때 눈물을 흘리셨어요. 몸도 가벼워지고 숨도 덜 차고 잠도 잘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저는 확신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 믿고 먹는 음식이 오히려 몸을 망치고 있다는 걸요.
텔레비전에서 좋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다 먹으니까 따라 드시는데 정작 본인 몸에는 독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믿던 음식이 독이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서 버려야 할 음식이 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꼭 부모님, 형제, 친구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주변에 소중한 분들도 이 내용을 꼭 알아야 합니다. 카톡으로 보내주시거나 함께 보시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은 지금 당장 식습관을 바꿔야 하는 이유를 확실히 알게 됩니다. 그럼 이제 혈관을 늙게 만드는 음식 4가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겹살과 술의 조합입니다. 여러분, 친구들이랑 회식할 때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시죠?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세요? 지방과 알코올이 만나면은 간이 지방을 처리하지 못하고 혈관에 그대로 쌓입니다. 간은 알코올 처리하느라 바빠서 지방까지 처리할 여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방이 혈관벽에 달라붙어요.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는 데는 1시간에 소주 한 잔 정도가 한계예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삼겹살에 지방도 들어오면은 간이 과부하가 걸립니다. 결국 처리 못한 지방은 혈관으로 가서 쌓이게 되는 거죠. 이게 반복되면 좀 혈관이 좁아지고 결국 막히게 됩니다. 한국영양학회 보고에 따르면 60대 이상 남성의 지방간 주요 원인이 바로 기름진 고기와 알코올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 최악이에요. 70세 김만수님은 매주 친구들과 삼겹살과 소주를 즐기셨어요. 건강하다고 생각하셨대요. 운동도 하고 담배도 안 피우니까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새벽 갑자기 가슴이 아파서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김만수님은 그날 밤에도 친구들과 삼겹살 회식을 하셨대요. 집에 와서 자는데 가슴이 찢어지는 것처럼 아파서 깬 거죠. 부인이 급히 119를 불렀고 응급실로 실려왔어요. 검사해보니 심혈관이 70%나 막혀 있었어요. 조금만 더 늦었으면 심근경색으로 사망할 수도 있었습니다. 김만수님은 그날 수술을 받으셨어요. 스텐트를 넣는 시술이었죠. 수술 후에 김만수님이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괜찮을 줄 알았다고요. 그런데 그게 쌓이고 쌓여서 이렇게 된 거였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김만수님께 권해드린 게 삼겹살을 드시려면 기름을 최대한 제거하고 술 대신 물이나 보리차를 함께 드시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불에 탄 부분은 절대 드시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탄 부분에는 발암물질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회식 때 삼겹살과 술을 함께 드시나요?
오늘부터라도 조심하세요. 두 번째는 목살입니다. 많은 분들이 삼겹살은 기름져서 안 좋다는 걸 아시잖아요. 그래서 목살로 바꾸시는데 이게 함정이에요. 목살은 덜 기름져 보이지만 포화지방 함량은 삼겹살과 거의 똑같습니다. 겉보기만 속은 거예요. 눈에 보이는 지방층이 없으니까 건강하다고 착각하시는데 살코기 사이사이에 지방이 숨어 있어요. 대한노화학회 연구에 따르면 포화지방 섭취가 많은 노인은 혈관 탄력이 35%나 낮았다고 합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는 거예요. 혈관이 딱딱해지면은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이 터질 위험도 커집니다. 예, 68세 이순자님은 삼겹살 대신 목살을 즐겨 드셨습니다. 건강 생각해서 바꾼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순자님은 일주일에 서너 번은 목살을 드셨대요. 삼겹살보다 건강할 거라고 믿으셨던 거죠. 인터넷에서도 목살이 삼겹살보다 낫다고 나오고 주변에서도 그렇게 말하니까 안심하셨어요. 그런데 검사를 해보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의 2배에 달했어요. 혈관 초음파를 찍어보니 혈관 벽이 두꺼워져 있었고요. 이순자님은 이해가 안 된다고 하셨어요. 삼겹살도 안 먹고 기름진 거 피하는데 왜 이렇냐고요. 제가 설명을 드렸죠. 목살도 삼겹살만큼 기름지다고요. 보이지 않는 지방이 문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순자님께 권해드린 게 목살 대신 닭가슴살이나 고등어를 선택하시라는 거였어요. 주의하실 점은 약한 불에 오래 구우면 단백질이 변성돼서 혈관 노화 물질이 생긴다는 겁니다. 빨리 센 불에 구워서 드세요.
네.
예, 혹시 여러분도 목살은 건강하다고 믿고 계신가요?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되시나요? 삼겹살과 술 그리고 목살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셨죠? 많은 분들이 놀라실 겁니다. 내가 먹던 게 이렇게 위험했다니. 혹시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음식을 자주 드셨나요? 댓글로 솔직하게 남겨주세요. 저도 삼겹살 좋아했어요. 목살 자주 먹었어요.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반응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세 번째는 오리고기입니다. 여름만 되면 오리백숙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예. 보양식이라고 알려져 또 있으니까요. 기력이 떨어질 때 오리백숙만 한 게 없다고들 하시잖아요. 그런데 오리고기는 퓨린이 정말 많아요. 퓨린이 몸속에서 요산으로 바뀌면서 신장을 피로하게 만듭니다. 퓨린은 세포 안에 있는 물질인데 고기를 먹으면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바뀌어요. 이 요산을 처리하는 게 신장인데 60대 이상 어르신들은 신장 기능이 약해져서 요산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은 요산이 몸속에 쌓이면서 신장을 더 피곤하게 만들고 결국 신장 기능이 더 떨어지는 악순환이 생겨요. 국내 연구에 따르면 오리고기 섭취가 잦은 시니어의 60% 이상이 신장 수치 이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74세 박영철님은 여름마다 오리백숙으로 몸보신하셨어요. 기력이 떨어지면 오리백숙이 최고라고 믿으셨죠. 주변에서도 다들 여름에는 오리백숙 먹으라고 권하시고 보양식이니까 건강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박영철님은 한 달에 두세 번은 오리백숙을 드셨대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 자주 드셨고요. 그런데 어느 해 여름 갑자기 몸이 붓고 소변이 잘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얼굴이 붓고 다리도 붓고 배도 불러오더래요. 처음엔 더워서 그런가 했는데 점점 심해져서 검사를 받으셨어요. 검사해보니 간 수치가 정상의 3배로 올라 있었고 신장 기능도 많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정상의 2배였어요. 박영철님은 충격을 받으셨어요. 몸에 좋다고 먹었는데 오히려 독이 됐다니요. 제가 박영철님께 권해드린 건 보양식이 정말 필요하시다면 오리백숙 국물 대신 건더기만 드시고 지방층은 완전히 제거하시라는 거였어요. 국물에 지방이 다 녹아 있거든요. 그리고 여름철에는 충분히 익히지 않으면 식중독 위험이 크니까 조심하시라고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여름마다 오리백숙으로 몸보신하시나요? 이제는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양념된 고기입니다. 양념갈비, 불고기, 양념치킨 같은 거요. 손주들이 좋아하니까 만들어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양념 속에는 설탕, 물엿, 간장이 엄청 들어갑니다. 이게 혈당과 나트륨을 폭발적으로 올려요. 고당도 양념식품을 즐긴 노인의 70%가 당화혈 색소 수치 상승을 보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혈당이 높아지면은 혈관이 손상돼요. 양념 한 스푼에 설탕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아세요? 대충 한 숟갈에 각설탕 3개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걸 고기에 발라서 구우면은 설탕이 다 고기 속으로 스며들어요. 72세 최미경님은 손주들이 좋아한다고 양념갈비를 자주 만들어 드셨어요. 손주들 챙긴다고 본인도 함께 드셨죠. 최미경님은 단 음식은 안 드신다고 하셨어요. 과자도 안 먹고 음료수도 안 마신다고요. 그런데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혈당이 정상의 2배로 높아진 걸 발견했습니다. 당뇨 전 단계라고 하더라고요. 최미경님은 단 것도 안 먹는데 왜 혈당이 높냐고 하셨어요. 제가 설명을 드렸죠. 양념에 설탕이 그렇게 많이 들어간다고요? 양념갈비 한 인분에 각설탕 10개 정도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최미경님은 깜짝 놀라셨어요. 양념이 그렇게 달았는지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미경님께 권해드린 게 양념 대신 소금구이로 조리하시거나 양념 양을 절반으로 줄이시라는 거였어요. 주의하실 점은 설탕이 탄 연기는 암 유발 물질을 생성하니까 충분히 환기하며 조리하시라는 겁니다. 손주들 챙긴다고 양념고기 자주 만들어 드시나요? 이제는 방법을 바꿔보세요. 이렇게 작은 습관만 바꿔도 몸은 달라집니다. 이제 이 음식들을 대신할 건강한 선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삼겹살 대신 닭가슴살을 드세요.
닭가슴살은 지방이 삼겹살의 10분의 1밖에 안 되고 단백질은 2배나 많아요. 근육을 유지하면서 혈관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근육이 떨어지기 쉬운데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야 근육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방은 적게 드셔야 하니까 닭가슴살이 딱 맞는 겁니다. 다만 너무 익히면 질겨지니까 올리브오일에 살짝 구워주세요. 센 불에 빨리 익히는 게 좋아요. 소금과 후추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여기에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시면 더 부드럽고 맛있어요. 닭가슴살 맛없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조리법만 바꾸면 정말 맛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올리브 오일에 마늘과 함께 볶는 거예요. 마늘 향이 배어서 정말 맛있습니다.
음.
두 번째, 목살 대신 고등어를 드세요. 고등어에는 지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청소에 효과적입니다. 혈관 벽에 붙은 찌꺼기를 녹여주거든요. 오메가3은 좋은 지방이에요. 혈관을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간장 양념 대신 소금구이로 드시면 더 좋아요. 일주일에 2번이면 충분합니다. 고등어는 신선한 게 중요해요. 마트에서 사실 때 눈이 맑고 몸통이 단단한 걸로 고르세요. 구울 때는 껍질 쪽을 먼저 굽고 뒤집어서 살 쪽을 구우면 됩니다. 고등어 자주 드시나요? 안 드신다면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세 번째, 오리고기 대신 홍두깨살을 드세요. 홍두깨살은 소고기 부위인데 지방은 적고 철분이 풍부해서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부드럽고 씻기도 편해서 어르신들이 드시기 좋아요. 기름 없이 구워 드시면 돼요. 한 번에 100g 이하로 소금 간만으로 충분합니다. 홍두깨살은 안심 옆에 있는 부위인데 지방이 거의 없어요. 단백질은 풍부하고 철분도 많아서 빈혈 예방에도 좋습니다. 부드러운 고기 좋아하신다면 홍두깨살 시도해보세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요. 마트에 가서 정육 코너에 홍두깨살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양념된 고기 대신 소금구이로 드세요. 인공 양념 없이 소금만으로 구우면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소금도 과하게 넣지 마시고요. 고기 본연의 맛을 즐기시는 게 건강에 제일 좋아요. 불에 타지 않게 중불에서 천천히 구우세요. 소금구이 할 때는 천일염을 쓰시는 게 좋아요. 천일염에는 미네랄이 풍부하거든요. 구운 고기에 천일염을 살짝 찍어 드시면 고기 맛이 더 살아납니다. 오늘 저녁 메뉴 소금구이로 바꿔보실래요? 한번 해보시면 생각보다 맛있다는 걸 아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4가지 대체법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닭가슴살, 고등어, 홍두깨살, 소금구이였죠.
이 중에서 여러분은 내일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는 게 뭘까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저는 닭가슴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등어 사러 가겠습니다. 소금구이로 바꾸겠습니다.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다짐이 실천으로 이어집니다. 댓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바꿉니다. 이렇게 식단만 바꿔도 3개월이면 수치가 달라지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식단을 바꾸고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혈압이 안정되고 콜레스테롤이 떨어지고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이제 마무리로 오늘 내용 정리와 실천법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한 내용 정리해 볼까요? 피해야 할 음식은 삼겹살과 술, 목살, 오리고기, 양념된 고기입니다. 이 네 가지는 혈관을 늙게 하고 심장을 약해지게 만들어요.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고 드시던 음식들이죠. 하지만 이제는 아셨으니 바꾸시면 됩니다. 모르고 먹는 게 제일 무섭지. 알고 나면 피할 수 있잖아요. 반면 닭가슴살, 고등어, 홍두깨살, 소금구이로 바꾸면은 단 3개월 만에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이 안정됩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수천 명을 봐왔어요. 식단만 바꿔도 몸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약을 먹는 것보다 음식을 바꾸는 게 더 중요해요. 약은 증상을 억제할 뿐이지만 음식은 근본 원인을 해결하거든요. 오늘 당장 하나만 바꾸세요. 삼겹살 대신 닭가슴살, 양념 대신 소금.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꿉니다. 냉장고 열어서 오늘 당장 확인해 보세요. 삼겹살 있으면 닭가슴살로 바꾸고 양념갈비 있으면은 소금구이용 고기로 바꾸세요. 지금 바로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60대 이후 혈관을 젊게 만드는 단 한 가지 조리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혈관 나이를 10살 젊게 만드는 비법이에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꼭 켜주세요. 오늘 내용이 이해가 잘 되셨나요? 혹시 설명이 너무 어렵거나 빠르진 않았는지 걱정이 되네요. 무거운 주제인데 쉽게 정리해서 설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됐다면 댓글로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도움이 됐어요. 이해가 잘 됐어요. 감사합니다. 유익한 내용이네요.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부모님, 형제, 친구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주변의 소중한 분들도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카톡으로 보내주시거나 함께 보시면 그분들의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오늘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공감되셨다면 한 줄 남겨주세요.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먼저 실천해 보실 건 뭔가요? 저는 오늘부터 이제 닭가슴살을 시작할 겁니다. 소금구이로 바꾸겠습니다. 고등어 사러 가겠습니다. 어떤 다짐이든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 하나가 건강한 100세 인생을 만듭니다.